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제예요. 정말 오랜만에 포미 영상을 찍습니다. 네, 근데 이게 포미가 많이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도넛 타이쿤부터 시작을 해서 또 이 마법 항아리. 아, 진짜 이 마법 항아리도 나오고 이게 또 이렇게 10번인가? 그 정도 보면 중복 아이템 쓰고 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옛날 아이템도 뽑을 수 있으니까 진짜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에서 정말 너무 좋아요. 굿템 뽑을 수 있는 게 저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굿템이 어디까지 뽑을 수 있지? 일단은 저는 오늘 영상은 이 마법 항아리에 거의 한 많이 충전을 해가지고 그것을 다 뽑아서 굿템, 레어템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많이 뽑아서 슈레도 굿템 나온 적이 있고 굿나잇 테마의 레어 헤어, 아니 슈레 헤어 나온 적 있어서 진짜 좋은데 솔직히 제가 그렇게 원하는 템은 안 나와가지고 제가 진짜 원하는 템을 진짜 뽑도록 할게요. 그거 하려면 제가 운이 진짜 안 좋더라고요. 요즘 따라. 노멀밖에 안 나와요. 뽑는데 레어는 나오다 한 개? 한 개 정도 이렇게 안 나오고 해서 너무 슬프네요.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너무 이쁘다. 별이 빛나는 스텔라 헤어. 지금 보니까 정말 이쁘네요. 아스트로 아우라도 있고 요거는 그다지 많이 안 뽑아서 진짜 제가 원하는 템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한 20 정도는 추가를 해야 되는데 제가 뽑을 때마다 10번은 충전하고 기본으로 뽑거든요. 이건 all clear 있고 이뻐서. 근데 지금 보니까 네, 이쁘긴 이쁘네요. 이 스타일 달콤한 행복. 와, 행복 팡팡 원피스 이거 얻고 싶었는데 진짜 아쉽네요. 행복 스위트 눈동자 진짜 이쁘다. 이게 또 여기 테마에 진짜 세상을 구할 소녀의 머리 진짜 색도 진해서 전 너무 이뻤어요. 와, 그리고 또 얻고 싶은 테마라 햇살 가득 바닷마을. 이것도 중화법이었죠? 여기에선 소녀의 눈동자가 진짜 이뻤어요. 와, 제가 이걸 안 뽑았네요? 진짜 이쁘다. 바닷바람이 깃든 소녀의 원피스이고 와, 진짜 이쁘다. 햇살 가득 춤추는 꽃잎, 바닷바람과 따사로운 햇살. 와, 저 원피스 진짜 이쁘다. 저거 진짜 뽑았어야 되는데 못 뽑았네요, 아쉽게. <clears throat> 이 테마도 진짜 이뻤어요. 저기 푸른 인어에 네. 전 여기 핑크색 헤어가 너무 갖고 싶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눈도 이뻤고 했어요. 이건 자정의 부티크. 여기 테마는 헤어 빼고 그다지 안 이뻤고, 와이너리인가? 그 테마도 교환 이벤트 했는데 저는 아가씨 크로와상 롤헤어 진짜 이거 인기 많았죠. 이거 뽑고 싶다. 여기에서는 별로 안 이쁜데 너울거리는 시간이 있어. 역시 레어 원피스는 다 얻고 싶어요 저는. 근데 기차를 운행하는 역무원. 어머, 이거 여자 것도 있었구나. 저 몰랐어요. 진짜 이쁘다. 와, 이거 다 단종돼서야 제가 이 템의 가치를 알았습니다. 또 이게 또 먹고 싶은 거는 이제 없는 것 같은데. 네. 허니베어도 이뻤네요. 진짜 저 이건 헤어 갖고 싶었어요. 이거 허니베어 피크닉 테디의 자연스러움. 이거 진짜 이뻤는데 허니블론드 머리 핀 헤어. 이것도 갖고 싶었고 진짜 못 가진 게 많네요. 지금 보니까 너무 갖고 싶다 다. 이 중합 뽑음 별로 안 이뻐서 그다지 안 뽑았어요. 네. 가라앉은 백장의 눈동자. 아, 여기 테마였구나. 풀마트 팔아버려가지고. 아, 이것도 진짜 이뻤죠. 이거 오렌지 롱헤어 진짜 너무 이뻤어요. 아, 갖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이거는 남자템. 이제 이 페피를 요즘 안 해서 너무 슬픈데 진짜 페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 이거 마루 중복인데 소원을 모은 방하늘 구하고 싶다. 체리 웨딩도 이거 눈이 너무 이뻐요, 저는. 진짜 이거 풀맛대나 사야겠어요. 이거는 헤어는 별로 안 이쁘고 멜로디 진짜 갖고 싶다. 그리고 이 체리 웨딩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드레스들이 너무 이뻐서 네, 진짜로. 아, 요거 맛있게 구운 양갈래 따은머리 이거 진짜 제가 갖고 싶었는데 리티아 쇼콜라 원피스 이거 진짜 이쁘다. 와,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이걸 하나하나 제가 찾아가지고 구해야 할 것 같아요. 풀마에서는 너무 도넛을 낭비하는 것 같고.
아, 럭으로 진짜 구하고 싶다, 이거. 제가 저번 럭, 그 신럭, 아, 그거 중복으로 진짜 구하고 싶네요. 그거 중복이 많아가지고. 시바견 테마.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이것도 이쁘고. 네, 일단 요 정도까지 해보고 이 퍼센트 코코의 마법 항아리를 뽑을 수 있는 뭔가 준비해 오겠습니다. 채우고 오겠습니다. 아, 여러분, 근데 이게 일단 뭐를 넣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게 막상 넣으면 너무 아깝고 차라리 풀마에 팔아버리는 게 나을 것 같고. 아, 요거 이쁜데? 남자 헤어라도 넣고 싶지가 않아, 이뻐서. 요것도 뒷머리가 이뻐서 구한 건데. 네, 넣어버리죠, 이거. <laughs> 넣고, 또 뭘 넣죠? 잡템 같은 거 넣으면 저는 좋던데 잡템도 이거 중복력으로 너무 써먹을 수가 있어서 버리기 너무 아깝고요. 아, 이거 럭도 이게 별로 안 이쁜 헤어가 많은데 근데 왜 이게 슈렌지 모르겠어요. 네. 아, 그래도 이게 팔아버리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고 이것도 별로 진짜 뭘 넣을지를 모르겠네요. 일단 넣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21번을 채워왔습니다. 지금부터 진짜 제가 원하는 거 진짜 제발 나오길. 21번이나 충전했는데 설마 슈레 한번 안 나오겠습니까? 일단 첫 번째 간다. 오, 오케이. 처음부터 노말. 슬프네요. 항아리를 가득 태운다. 오케이, 두 번째 노말. <clears throat> 트럼프 병사제복. 아, 이거 그 고양이 체셔 테마인 것 같아요. 제발. 오케이. 이거 뭔가 벚꽃 그 테마 같은데? 노말. 오케이. 오, 이번에 제발 레어? 아, 이건 성냥꿈으로 초대하는 침대. 와, <laughs> 침대 나왔네요. 와, 레온대 침대. 와우. 이번에도 레어. 핸드메이드. 별로 제가 원하지 않는 드레스인데요. 레어인데 이건 별로네요. 네. 노멀. 그 테마네요. 인어공주인가?
구두. 오케이. 아, 저거도 많은데? 와우. 네, 비주 타르트 리본. 오케이, 벌써 7번, 8번의 기회는 날아갔습니다. 오, 장미향에 물씬 나는 모자. 이쁘네요. 노멀이어도 이쁜 건 좋아요. 구템이나. 이번에도 레어. 어디 하늘인지도 모르는 하늘이 나왔다. 별로 안 이쁘다. 프레임 같은 하늘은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 <clears throat> 과연, 와우. 어디 테마지 도대체? 노멀인데 어디 테마지? 뭔가 구템인데? 오! 아까 그 레이스 하이랑 장이 맞췄다. 이번엔 오케이, 노멀. 제발 7번 남았다. 제발 부탁해. 아, 슈레다. 과연. 네. 네, 슈레인데 벽지다. <laughs> 그것도 제가 모르는 벽지다. <laughs> 와, 제가 슈레인데 이렇게 운이 안 좋다니. 하필 벽지. 와우. <clears throat> 제발 나와라. 네, 노멀 이번에도. 제발 나머지 3번이다. 제발 나와라. 아, 오케이, 노멀. 감귤 테마. 제발 2번. 오케이, 또 노멀. 제발 진짜 마지막 한 번이다. 제발 레오나, 제발 슈레 기원합니다. 진짜 제발 제발. 응, 아니야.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21번은 다 뽑았습니다. 자, 뭐 뽑았는지 볼까요? <clears throat> 슈레 한 번에다가 레어 한 4번 정도 나온 것 같은데 뭐 만족합니다. 근데 이거는 중복이었고 요거 나왔는데 레어로 뭐 귀엽네요. 빵빵한 게. 근데 이건 항아리 속으로 아무튼 들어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것도 중복이고 이것도 중복이고 저거는 새로 중복된 거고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다. 그리고 또 이건 벽지 그거 슈레 나왔는데 뭔지 한번 보러 갑시다. <clears throat> 그 마린 테마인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요건데 그 선착상 그 마린 테마인 것 같아요. 네. 저 근데 이거 마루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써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뽑았으니까, 아, 근데 이것도 항아리 들어갈 것 같네요. 아무래도.
와, 이거 진짜 많이 준다. 꼬마 깍두기. 아, 이번에는 나가자, 다시. 나가서 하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였지? 프레임이죠. 루미아 보자는, 오케이. 잠시만요. 오케이. 이거는 네, 항아리템입니다. 항아리로 직행합니다. 그리고 이거 헤어 중복됐네요. 나눔이라도 할까요? 중복됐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마법 항아리를 21번 돌려서 실내 한 번이랑 레어 4번 나왔지만 제가 원하는 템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슈레랑 그 뽑은 것들은 일단 항아리로 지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별로 제가 원하는 템도 아니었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일단 다시 뽑겠습니다. 진짜 이쁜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clears throat>